한의학 박사 조윤숙 원장님과 함께하는 난곡 건강정보. 관절 건강관리에 대하여 관절 건강은 뼈, 연골, 인대, 근육, 힘줄, 활액이 모두 안정되고 건강해야 되는 패키지 건강입니다. 관절은 몸 움직임에 중요한 작용을 하는 구조로 골격 구조에서 경첩과 같은 역할을 하여 몸의 뼈대를 연결하고 근육의 힘을 받아 신체의 움직임이 가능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관절은 또한 신체에 가해지는 충격을 흡수하는 역할도 합니다. 걷거나 뛰거나 몸을 움직일 때 유연성을 유지할 수 있게 해줍니다. 관절이 건강하지 못하면 인생은 매우 불편할 것입니다. 두 개 이상의 뼈가 연결되는 부분을 서로 단단히 연결하고 움직임을 가능하게 하는 관절이 연결되는 방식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머리뼈를 연결하는 섬유 관절이 있고, 척추뼈들과 치골 결합을 연결해주는 연골 관절이 있으며, 어깨뼈, 무릎뼈, 팔뼈, 다리뼈를 연결하는 윤활 관절로 분류되고, 윤활 관절은 경첩, 중쇠, 절구의 세 가지 유형으로 나뉩니다. 이것은 관절의 구성 물질과 움직임을 기준으로 분류한 것입니다. 관절은 이처럼 역동적인 움직임을 계속해서 수행하므로 탈구 및 상해로부터 보호해주는 장치가 요구됩니다. 근육, 힘줄, 인대 등은 이러한 관절의 힘을 전달하면서 안정적으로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관절염에는 어떤 질환이 있을까요? 관절 증상 종류에 대해 알아봅니다. 관절염을 일으키는 병은 백 가지가 넘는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관절염을 알아보면, 골관절염은 뼈 끝부분에 있는 연골이 닳아서 없어지는 상태를 말하며 가장 흔한 관절 질환으로 나이가 들수록 증가하므로 퇴행성 관절염이라고도 불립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은 활막의 염증을 특징으로 주로 삼십 대, 사십 대 여성에게 잘 발생하며 염증 세포가 관절을 공격하여 일어나는 자가 면역 질환의 대표적인 질환입니다. 강직성 척추염은 주로 척추를 침범하는 관절 질환으로 허리를 움직이고 구부리는 데 이용되는 관절이나 인대에 염증이 생깁니다. 그리고 통풍은 몸의 세포가 죽으면서 나오는 퓨린이란 물질에서 요산이 만들어져 혈액 속에 요산 결정이 많아져 관절이나 조직에 쌓여 염증을 일으켜 벌겋게 부어오르면서 심한 통증이 생기는 병입니다. 또 재발성 류마티즘 또는 재발성 관절염이 있는데 간헐적으로 관절이나 관절 주변에 염증이 나타나는 병입니다. 관절염과 비슷한 증상을 나타내는 질환들이 있는데 섬유근육통은 처음에는 목이나 어깨에서 시작하지만 말초신경이 예민해져서 가벼운 자극에도 여기저기 몸이 아프고 시간이 지나면서 전신으로 번져 온몸이 아프면서 피로감을 느끼는 병입니다. 지나치게 관절 사용을 많이 해도 통증이 나타나는데 지속적이고 반복적인 손상에 의해 팔, 다리에 있는 근육, 힘줄, 신경 등이 손상을 받아서 근막염, 힘줄염, 활액낭염, 테니스 엘보우, 골프 엘보우, 손목 터널 증후군, 방아쇠 손가락 등이 발생합니다. 폐경을 전후하여 갱년기 장애로 관절이 뻣뻣해지고 관절통이 나타나서 마치 관절염에 걸린 듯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관절은 끊임없이 몸을 움직이기 위해 조직적으로 구성된 중요한 신체기관입니다. 다양한 관절 건강 문제로 많은 사람들이 관절이나 관절 주변 통증을 경험합니다. 남녀노소 누구든 관절에 대한 적절한 관리는 빠를수록 좋습니다. 관절 건강관리를 알아보면 건강한 체중 관리가 필요합니다. 과체중인 경우 초과된 체중 일 킬로그램마다 관절에 주는 부담은 오 킬로그램씩 늘어나게 됩니다. 규칙적이고 무리하지 않은 자신의 몸에 맞는 운동이 필요합니다. 관절을 둘러싼 근육을 계속해서 움직여주면 관절의 유연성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부정렬되고 불균형한 자세는 체형 교정이 필요합니다. 구부정한 자세는 관절에 큰 압박을 가하는 행동입니다. 올바른 자세는 관절에 가해지는 중량을 고르게 확산하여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게 해줍니다. 올바르고 건강한 식습관이 필요합니다. 건강에 좋은 식품을 선택하여 근육과 관절에 영양을 골고루 공급해 주어야 합니다. 한의학에서는 관절의 문제를 신체 내외적인 풍한습의 나쁜 기운과 혈액순환 부전의 어혈을 관절 치료와 관절 강화를 위하여 풀어야 한다고 합니다. 체질과 체형의 선천적, 후천적 형질을 기반으로 한 한약 처방과 체형 추나요법 등은 관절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관절 건강은 나이와 상관없이 모두에게 중요합니다. 가족의 건강은 가족의 행복입니다. 가족의 관절 건강을 지키세요. 예약 상담 진료 일팔공공 육칠삼육.